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달맨 이정덕입니다. 오늘은 akg n400 통화 품질을 비교해 볼 겁니다. 어, 구체적인 장소는 보시면 알고요. 버즈 플러스랑 akg n400 그리고 에어팟 프로 이 세 가지의 통화 품질을 비교할 거고요. 순서도 똑같이 여기서부터 말씀드리겠구나. 버즈 플러스, n400, 에어팟 프로 이 순으로 비교를 진행할 겁니다. 아무래도 이 엔사백을 고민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에어팟 프로와 엔사백을 고민한다 싶으시면은 갤럭시와의 호환성 뭐 이런 것들 때문이겠죠. 그리고 갤럭시 버즈 플러스와 엔사백을 고민하고 있는 이유, 그거는 노캔 때문이겠죠. 아무래도 통화 품질도 그 두 제품, 이 세 제품을 비교하는 데 있어서 좀 고려할 수 있는 사항이 될 겁니다. n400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에게 오늘 컨텐츠가 좀 좋은, 아니 도움될 수 있는 뭐 그런 컨텐츠가 될 것 같습니다. 뭐 n400 통화 품질 소문으로 들어서 대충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제가 제대로 확인은 안 해봐가지고 오늘 또 컨텐츠가 어떻게 나올지 좀 기대가 됩니다. 정말 소문만큼 가시죠.
네, 여러분, 지금은 조금 울리는 복도에 왔습니다.
조금 울리는 복도에 왔습니다.
제가 목소리도 그냥 평소 목소리도 하고 있고, 전화를 한다 치면은 이 정도? 이 정도로 통화를 합니다. 지금은 갤럭시 버즈 플러스로 통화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착샷도 함께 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엔사백 같은 경우에는 착감이, 아니 착샷이 그 프랑켄슈타인 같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엔사백으로 지금 한번 다시 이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엔사백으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들리시나요? 울리는 메아리가 얼마나 더 잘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 버즈 플러스나 에어팟 프로로 통화를 할 때는 울려, 울리지 않았던 것 같거든요. 지금 아, 아, 이 정도 메아리 어떻게 들리시나요? 깔끔하신가요? 뭐 아무래도 이더 마이크를 사용하지 않다 보니까 버즈 플러스보다는 좀 덜 하겠죠, 통화 품질이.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고, 이제 에어팟 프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팟 프로 연결됐죠? 에어팟 프로는 꼭 이렇게 봐줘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연결이 잘 됐나? 봐줘야 되고, 어, 에어팟 프로로 지금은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들리시나요? 아까 엔사백과 비교했을 때 훨씬 더 나은 품질을 보여주나요? 아, 아! 제가 목소리도 그냥 평소 목소리도 하고 있고 울리지 않았던 것 같거든요. 지금 아, 아, 훨씬 더 나은 품질을 보여주나요? 아, 아. 네, 여러분, 이번엔 대로에 나왔습니다. 차들이 굉장히 많이 다니고 있고요. 늦은 시간까지 서울은 굉장히 바쁜 도시네요. 네, 일단 갤럭시 버즈 플러스로 지금 통화하는 거 듣고 계시고요. 버즈 플러스 뭐 이 정도면은 괜찮게 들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길거리에서 통화한다면은 뭐 볼륨 이렇게 크게 말하지 않더라도 아, 뭐 한 이 정도로 그냥 편하게 통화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엔사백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때마침 또 경적 소리가 또 저희의 컨텐츠를 도와주네요. 네, 지금 경적 소리가 얼마나 들리시나요? 엔사백 할 때도 저런 상황이 벌어지면 좋겠습니다. 엔사백으로 연결됐고요. 지금은 어떻게 들리시나요? 차들이 아까만큼 많이 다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신호가 바뀌어갖고 그렇게 다니지 않고 경적 소리가 없지만, 어, 제 예상에는, 감히 예상해 보건대 엔사백이 더 구릴 것 같습니다. <laughs> 오케이, 드디어 차가 움직입니다. 네, 지금 소음이 꽤 들리죠? 지금 상태에선 통화 품질이 어떤가요? 비가 오네. 네, 다시 한 번 더 신호가 바뀌었고요. 이번에는 꽤 많은 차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좀 시끄러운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어가나요? 어떻게 들리시나요? 좀 명확하게 들어가나요? 이제 에어팟 프로로 한번 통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에어팟 프로로 통화를 하고 있고요. 한번 차 신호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차를 한번 모아보죠. 오케이, 지금 저기 보이시나요? 점점 모이고 있습니다. 빨간불에 차들이 모이고 있어요. 네. 네, 이 정도 도로 소음 어떻게 들어가나요? 제 목소리가. 지금은 에어팟 프로로 통화를 하고 있고요. 그 전에 엔사백과 비교했을 때 제 목소리가 조금 더 명확하게 들어가는지 저도 조금 궁금해지네요. 차들이 굉장히 많이 다니고 있고요. 늦은 시간까지 서울은 굉장히 바쁜 도시네요. 지금 여기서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어가나요? 지금은 에어팟 프로로 통화를 하고 있고요. 네, 여러분, 이번에는 카페에 왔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는 카페에 왔습니다. 지금은 갤럭시 버즈 플러스로 여러분들이 듣고 계신 겁니다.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준수하고 바로 에이케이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 지금 어떠신 것 같으세요? 브금이 갤럭시 버즈 플러스로 들을 때보다 훨씬 잘 들리는 것 같지 않나요? 무슨 노래가 나오는지 아주 명확하게 알 수 있고, 음, 상대방이 뭐 하는지 파악하기에 되게 좋은 이어폰이 아닌가 싶습니다. 상대방이 에이케이지로 통화를 한다면 그 사람이 뭐 하는지, 어디에서 있는지 이런 걸 다 알 수 있는 거죠. 다음으로 에어팟 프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여러분 지금은 에어팟 프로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어, 어떠신가요? 음, 그 전 에이케이지랑 비교하시면은 좀 브금이 훨씬 더 시끄러운 파트임에도 불구하고 덜 들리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제 목소리가 더 선명하게 들어가겠죠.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준수하고 상대방이 뭐 하는지 파악하기에 되게 좋은. 네, 여러분 지금은 에어팟 프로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버즈 플러스로 버스에서 통화를 하고 있고요. 어, 버즈 플러스가 지금 안내방송 나오네요. 어느 정도로 들릴지 모르겠습니다.
지하철 칠 호선 공릉역.
음, 그래도 좀 괜찮게 들리는 것 같아요. 지금 통화도 그렇게 큰 목소리로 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 akg n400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지금은 엔사백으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akg n400 있고요. 버스 엔진 소리와 방송 소리를 비교해보면은 버즈 플러스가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로 들어갈지 잘 모르겠습니다. 버스분들 눈소리까지 한번 들어보시죠.
네, 이 정도 들어가는 거고요. 다음 에어팟 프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에어팟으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마스크 잠깐 보실게요. 방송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한 비교가 된 것 같아요. 어느 정도로 들릴지 모르겠습니다. akg n400 있고요. 버스 엔진 소리와 방송 소리를 비교해보면은 방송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은 지하철에 왔습니다. 일단 마스크는 잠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갤럭시 버즈 플러스로 일단 통화를 하고 있고요. 뭐 지하철에서 버즈 플러스 통화하는 거 제가 또 준비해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 보시면은 훨씬 더 잘 비교가 될 것 같고요. 보통 목소리로 하면은 이 정도로 통화하겠죠, 지하철에서. 이제 엔사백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 엔사백으로 통화하고 있습니다. 보통 지하철에서 통화하려면은 자, 통화를 할 때 목소리가 잘 들어가요. 여러분, 지금은 에어팟 프로로 연결을 했습니다. 어, 다시 지하철에서 평소에 통화를 한다 치면은 이 정도 목소리로 통화를 하게 되겠죠. 어떻게 엔사백과 비교했을 때 더 잘 들리시는 것 같나요? 네, 안내방송과 함께 얘기할 때는 이 정도로, 제가 이야기 멈추면은 이 정도로 들어가는 겁니다. 지하철 테스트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에서 버즈 플러스 통화하는 거 지하철에서 통화하려면은 자, 여러분, 지금은 에어팟 프로로 연결을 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세 가지 이어폰을 음, 저희가 통화를 할 수 있는 일반적인 상황에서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들이 akg n400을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정도 통화 품질에 대해서는 이 정도면은 음, 유의미한 결과가 나왔을 것 같고요. 뭐 괜찮게 비교가 됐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갤럭시 버즈 플러스나 에어팟 프로를 고민 중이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됐을 법한 영상인 것 같아서 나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게 원래 akg n400으로 영상을 한 네 개? 뭐 그 이상까지 해보려고 했는데 몇 개 줄어들 것 같습니다. <laughs> 영상이 아, 벌써 결과가 명확하게 나와버리니까 하려고 했던 컨텐츠들이 접게 되네요. 엔사백이 이걸로 좀 어떻게 좀, 네, 뭐 그래도 괜찮아요. <laughs> 다음 이어폰이 또, 아니 이어폰 이제 안 할 거고 이어폰 하기 싫고요. 뭐 다음 제품이 있을 거니까요. 일단 지금 막차 시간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빨리 지하철로 한번 뛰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한달맨 이정덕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